음, 음, 음. 코딱지를 팝니다. 코딱지를 파면서 핸드폰을 보네요. 오, 아빠 무엇을 찾는 것 같네요. 핸드폰입니다. 오, 수염이 아주 탄 것 같습니다. 머리카락이 보송보송하고 귀도 엄청 큰, 큰 게 마치 당나귀 같네요. 음. 오, 아빠 무엇을 찾는 거죠? 오, 핸드폰에 핸드폰. 오, 핸드폰에서 다른 핸드폰 정보를 찾아보고 있었습니다. 아빠 정말 기발하군요. 오, 아빠 귀 속으로 잠깐만 다시. 오, 아빠 귓구멍이 아주 큰데 귀지도 많겠군요. 오, 머리숱이, 이, 와, 하얘진 머리가 많습니다. 염색 좀 해야겠습니다. 쭈르르 내려가 보면, 우빈 옆에 우빈이가 왔습니다. 오, 우빈이가 왔네요. 우빈이 씨, 우빈이 씨 까꿍놀이를 하는군요. <laughs> 어, 까꿍을 말하니까 까꿍을 소리로 하네요. 우빈이한테 한번 촬영을 하러 가볼까요?
와우.
우빈이가 아주 귀엽네요. 볼도 엄청 귀엽네요. 오, 내려갔다가 어디를 가십니까? 음... 어, 우빈이가 왔습니다. 어디 갑니까? 음... 우빈이는 우빈이를 찾지 못하겠습니다. 오늘 여기서.